수원박물관에 와 있습니다. 서예박물관과 함께 있어서 아이들과 볼거리가 많다고 하는데 한번 떠나볼까요?
수원박물관은 고대부터 찬란하게 꽃피어온 역사문화도시 수원의 현장을 엿볼 수 있는 곳으로 선사시대부터 근현대에 이르기까지 수원의 역사를 아우르는 전시물로 가득한 공간입니다. 오늘은 수원역사박물관과 한국서예박물관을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2층 한국서예박물관을 살펴보겠습니다. 지방자치단체 최초로 건립한 상설전시 서예 전문 박물관입니다. 삼국시대의 서예부터 근대 명인들의 글씨까지 우리나라의 서예사의 흐름을 알 수 있도록 시기에 따라 유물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성문, 법서, 사랑방 등 다양한 주제로 공간이 구성되어 있는데요. 선사시대의 사람들이 암석에 새긴 그림인 암각화도 볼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글씨는 마음과 정신으로부터 나온다고 여겼던 옛 사람들은 서예를 중요한 교양으로 생각했는데요. 시대별 다양한 서체 속에서 고결한 정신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실내가 좀 어두운데요. 이유가 빛과 열에 취약한 이 작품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조도를 어둡게 낮췄다고 합니다.
코너마다 설치된 설명 패널과 영상교육으로 서예를 처음 접하는 사람도 전시물을 이해하기 쉽도록 하였습니다. 이번에는 수원역사박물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원의 유구한 역사를 시간의 흐름과 주제로 나누어 전시 공간을 채우고 있는데요. 유물을 통하여 선사시대부터 수원에 사람이 살아왔음을 알리고 고려시대와 조선을 지나 현재까지 수원의 찬란한 역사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애니메이션 영상과 해상항로 점멸선 등을 통해 수원의 지리적 특성과 역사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관람 진행 방향을 따라 이동하다 보면 옛 남문시장을 옮겨놓은 공간이 나옵니다.
60년대로 들어가 볼까요?
1960년대 남문시장을 배경으로 꾸며놓아 당시 수원의 모습을 즐길 수 있습니다. 어른들에게는 추억과 향수를, 아이들에게는 새로운 경험을 선사합니다. 사진관에서는 교복을 입고 옛 수원 화성을 배경으로 사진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학교 잘 다녀와? 엄마 안녕히 계세요 인사해야지. 다녀오세요.
음악 다방에 잠시 앉아 옛 노래를 들어봅니다.
구석기 때부터 근현대까지의 수원의 모습을 담아있는 공간이라서 참 의미 있는 것 같습니다. 아이들과 너무 행복한 시간이네요.
1960년대 수원 만나기에서 빠져나오면 수원의 근대 역사와 문화, 교육에 대한 전시 공간이 나오는데요. 그 시절 사람들의 생활상을 엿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이외에도 독립운동가와 예술인, 교육자 등 수원의 자랑스러운 인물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전시실을 이동하며 복도에서 수원의 변천사를 사진을 통해 경험할 수 있고 휴게를 위한 벤치에서 잠시 쉬어갈 수 있습니다. 전시를 마치고 1층으로 내려오면 기념사진을 찍을 수 있는 조형물이 있고 건물 안쪽에 포토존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1층 중앙 뮤지엄샵에서는 기념품과 만들기 세트 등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어린이 체험실은 2023년 3월 21일부터 운영을 재개하니 참고해주세요. 수원박물관 야외에도 다양한 유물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고인돌, 문인석, 선정비, 청동기 유물 등을 보며 야외박물관 산책을 즐길 수 있습니다. 건물 주변으로 휴게를 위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편의시설로는 휠체어와 유아차를 대여해주며 엘리베이터가 있어서 보행 약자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영유아를 위한 수유실도 마련되어 있고 물품 보관함과 정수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역사 문화도시 수원의 변천사를 한 곳에서 관람할 수 있는 수원박물관이었습니다.